안녕하세요. 해운조사입니다. 이날은 인도네시아 도착한 지 이틀째인데 가족들하고 자카르타 시내 중심에 있는 메가파사라야라는 쇼핑센터에 가는 중입니다.
형제가 6시라네. 자기 세 번째라는 네 번째라는
그 당시에는 인도네시아 날씨가 더웠기 때문에 이 주로 자가용이 도요타 기장차라고 이렇게 지프같이 생긴 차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 그래.
물론 세단 차는 극히 드물었고, 이때 자카르타의 변두리 지역에도 이렇게 포장마차가 많이 있었고 또 리아카로 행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편집 발집 해갖고 가서 어디 뭘?
인도네시아는 영국이나 일본같이 차량들이 좌측 통행을 하기 때문에 한국 사람이 운전하기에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아,
한국 사람들이 술 한잔하고 괜히 객기를 부린다고 차를 직접 몰다가 사고가 난 경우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생일날 아빠.
제 주위의 사람도 이 술 한잔 먹고 객기를 부린다고 운전을 하다가 한국의 운전 습관대로 왼쪽으로 가지 않고 오른쪽으로 가는 바람에 마주오는 차하고 정면 충돌을 해가지고
살 빠지고.
사망사고까지 일어나고 했었습니다.
차
그래서 인도네시아에서는 한국 사람들이 직접 운전을 하지 않고
너무 차가워서 물 너무 차가워 먹지 마. 집에서 차가워 먹어.
아니, 물 질도 괜찮고 차가워.
보통 운전기사를 쓰고 합니다. 이때 인도네시아는 굉장히 못 사는 후진국이었지만은 그래도 자카르타 시내는 한국의 대도시 못지않게 굉장히 빌딩들이 많았고 또 밤에 야경도 굉장히 화려했습니다. 이때는 중국 화교들이 인도네시아 경제를 좌지우지하던 그런 때입니다. 90년대 초 한국 기업들이 인도네시아에 진출하던 초창기였기 때문에 음식이라든지 문화라든지 기후가 생활하기에 맞지 않아서 굉장히 불편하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큰 시장이라는 뜻의 메가파사라야 백화점입니다. 여기는 주로 이제 민속 공예품을 많이 팔고 하는 그런
왜 없어?
많아요?
곳입니다.
아까 전에 그 사람.
그 당시에 자카르타에서 쇼핑
여자가.
여기도 예쁘게 생긴
여자야.
일번지였습니다. 여기가.
맞아.
엄마야, 여기다 침 흘렸어요.
1층은 어느 백화점처럼 보석이나 그 화장품, 유명 화장품 코너이고, 2층, 3층부터 이제 그 옷가게, 그 민속 공예품 기념품을 파는 그런 상가들이 있는 것입니다. 여기가 그 2층인 것 같은데 주로 이제 그 민속 공예품을 파는 곳입니다. 여기는 보석 코너인데 진주라든지 옥, 금은 세공품 등을 파는 곳입니다.
이거 대사관에서 본 거다. 진짜 못생겼네.
그림도 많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손재주가 아주 뛰어난데 이런 목공예품 같은 거 보면은 굉장히 그 정교하게 아주 잘 그 조각을 한 게 많습니다. 이렇게 입체적으로 조각한 이런 그 목공예품이 많이 보이는데 저도 한두 개 샀지만은 이 가격도 만만치 않습니다.
색칠한 거구나, 나무로 해서.
이 조각품이.
어떻게 그러면
주로 그 종교하고 관련된 그런 목공예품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불상이라든지 민속 신의 형상이 많습니다.
그럼 뭐지? 저 이거 한번 지키고 산 죽는 맞지? 그게 해야
살살살.
실로폰! 맞지? 실로폰! 우와.
Itu ada di sini. Maya waktu mau pulang jam 5 di trotoar Dharma Wangsa. Itu daerah situ, dia mau nyebrang ke sana, nggak tahu ke sini. Ini ada bingung dia masuk nggak tahu. Ini si Mas yang suka kuat.
아빠가 해보는 거야.
Di sana dulu Malami. Malami waktu masih di
짱도 안 좋아. 이거 인도네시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과일 모양의 목공예품인데 진짜 과일인지 뭐 착각할 정도입니다.
딸기, 딸기.
딸기가 있는 거 보네. 여기 딸기가 있는 거.
이게 우리 먹은
어저께 먹은 거.
예. 가자, 보라마.
사과 이거 보세요. 진짜 같아요.
진짜 같아.
여기는 제가 자주 들리던 커피숍인데 커피를 내리는 방법이 좀 특이합니다. 그래서 또 커피 맛도 이게 굉장히 특이하고, 그래서 여기 꼭 오면은 반드시 여기 와서 커피 한 잔 하고 저는 갑니다. 그래서 집사람한테 커피 맛을 보여주려고 여기서 커피 한 잔씩을 시켰습니다.
체리 그거 먹으면
지금은 아들이 30 넘었지만 이때는 뭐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이니까 7살 때였던 것 같습니다.
한국.
한국 거지? 이게 있나 보네?
에, 몰라, 엄마?
아니, 인도네시아 한국 도자기가 들어가 있나 보네.
아, 공항 앞에 보면 탁 저렇게 꽃반이 있는데 뭐야.
이렇게 봐.
저거 저 꽃. 좋아하다.
저도 이때는 뭐 30대 후반이니까 한참 뭐 젊은 나이였습니다.
그럼 이제 수증기가 이제 올라가가지고
아래에 이렇게 알코올 불을 켜고 밑에 이제 물을 끓이고
이게 뜨거우니까
이게 살살 녹아요.
위에 이제 커피를 넣게 되면은 가운데 그 호스를 통해서 물이 끓으면은 전기가
뜨거운 물이니까 올라가가지고 이제 해갖고 이제 밑에로 이제 내리는
이게 조금 녹아요.
올라가면서 커피가 내려오게 됩니다. 커피가 내리는 방식이 하여튼 아주 특이합니다.
가만.
우람이랑
너는 인터넷 몰라?
이게 살살 녹아서 그러니까 커피가 된 거예요. 응.
이거 뭐 기계만 사면 되는 거야.
이제 물이 끓으면은 위에서 이제 커피가 내려옵니다. 인도네시아의 루악 커피라고 사양 고양이 똥 커피가 있는데 이게 굉장히 비싸고 또 굉장히 유명하지만은 저도 몇 잔 먹었지만 그렇게 뭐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커피가 이제 보글보글 내려옵니다.
이게 이제 뭐 말이야. 과학적인 거야, 그지? 더우니까 내려가. 빼면 어떻게 되지?
내려가요.
식으면 내려오는 거야.
이거요. 그거 다 수성못이 아니었어요?
식으면 신 나오라며. 응?
먹었습니다.
체리씨가 없드나?
없는 거 같아.
어.
대략. 이렇게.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다. 이거 내 집에 박았대. 아내가.
나 맞아요.